지금 이거 난리다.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한순간에 엄청 내려가지고 일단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키 on 세 번 빠르게 뺐어? 오케이. 자, 자. 야, 중립! 중립 안 되지? 아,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 레카는 왜 그냥 바로 가버렸냐? 아,
아까 사실 차 뜰 때 살짝 시동 걸긴 했었거든요. 그 N단 안 먹어서.
이게 사륜이에요?
아니, 이륜이에요.
시동 걸면 안 되는데, 그래도. 엔진 먹는데. 원영아, 가서 자기 끌고 와. 나 기아가 안 빠지는데 지금, 아, 미쳐버리겠다 지금. 현우 기아 빼. 저, 저 사이드 풀러. 시작. 핸들 틀어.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지금, 지금 안 올라가. 못 올라가. 자, 한 번만 턱 넘어가면 돼. 한 번 더, 한 번만 밀어.
하나, 둘, 셋.
아, 잠깐, 밀어.
하나, 둘, 셋.
아, 빠지네. 오라. 자, 오라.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차차차.
오케이. 현우야, 왼쪽으로 틀어잉. 자, 어, 됐냐? 들어가. 오케이. 아니야, 됐어요. 시간 지체하면 무조건 엔진 다 드러내야 돼. 침수차를 수리하는 게 아닙니다. 침수되기 전에 물을 빨아가지고, 저희 침수된 차는 차량 안 받습니다. 아예. 물만 찬 거예요, 물만. 그래서 지금 이걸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오해가 있을 수 있는 게 내가 마치 침수차를 살린 것처럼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혹시 대표님 오일 먼저 빼는 이유가 있나요?
어, 안에 물 차니까.
아,
안에 물 찬 거 안 빼면은 일단 인젝터가 다 뺄 거야. 인젝터가 그쪽에 물 차버리면 녹이 쓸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녹이 쓰는 부위가 어디에 쓰는 거냐? 결국에는 실린더 블럭 내에 있는 피스톤 라인에 녹이 쓰게, 쓰게 되거든. 그래버리면 피스톤 링이나 오일 링이나 압축 링이나 이런 것들이 다 고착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버리면은 엔진이 아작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 엔진 오일 빼고 인젝터 빼가지고 물 찼는지 실린더 내부 위로 흡기 쪽으로 빨았기 때문에. 근데 이 차량이 지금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침수차를 수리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지금 바퀴까지 당, 당기기 전이었는데 이미 흡기에 물이 너무 많이 오니까 빨려 드니까 그대로 서버린 거예요. 응급조치를 해보는 거니까 이거 해서도 안 살아나면은 저희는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엔진을. 아, 물 찼어. 물 떨어진 거 보여?
와, 물 막 나오는데요?
아, 어. 이거 흡기 떼야 되겠다. 이거 저, 저 떼야 되겠다. 앞에 인터쿨러도 아예 떼야 될 것 같아. 이거를 지체를 시켜버리면 고객님 지갑이 엄청 열려야 돼. 그럼 저희 매장도 이게 받을 상황이 아닌데 도움을 요청을 하셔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는 걸로. 살지 안 살지 모르겠어요. 침수차는 우리가 고쳐주게 되면 또 그 차를 되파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분명 흡기 쪽으로만 빨렸기 때문에 해주는 거지만, 어, 침수차 내 실내로 들어왔다 하면 안 해.
백 퍼센트 침수차가 아니니까 하시는 거죠?
사람이 뭔지. 그지?
내치질 못한.
그 사람도 급한 거잖아. 급한데 돈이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돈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건데.
그쵸.
바닥에 물 쏟는 거 보이지?
엄청 나오는데요?
아, 인터쿨러 떼자, 떼야 돼. 엔진 안쪽으로 안 빨려 들어왔어. 다행이다. 예.
고객님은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는 게 뭔지 알아 지금? 엔진으로는 물이 안 빨려 들어갔다고. 흡기 쪽에 빨려 들어가니까 얘가 과급이 걸려보니까 콱 하고 서버린 거야 그냥.
아.
근데 이거를 차를 빼겠다고 거기서 시동을 걸고 있으면 엔진이 더 죽겠지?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시동을 걸고 운행을 하시거나 하려고 하거나 그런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시동이 꺼지면 그 상태로 그냥 놔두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 계속 시동을 걸면 엔진이 회전해야 되기 때문에 엔진 내부로 유입을 시켜버려요. 그래버리면 그때 되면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나마 제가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이 차량이 실내까지 물이 들어간 차라면 저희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행하는 과정에 갑자기 샌 거예요. 침수가 아니라. 그래서 저희가 지금 긴급 조치로 지금 떼서 최대한 엔진 쪽까지 확인했는데 엔진 내부는 다행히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 정도는 가능은 해요. 여러분들 이제 채널 속에 많이 보시면 침수차 막 고쳐가지고 막 중고 매장에 다 팔고 하잖아요. 저희도 그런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침수 차량을 받질 않아요. 그리고 보험 자체에서도 침수 차량은 보험 처리가 안 됩니다. 아시다시피 자연재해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차량은 고객님 입장에서는 급하게 오셨어요. 지금 제가 다른 일을 제껴놓고 지금 제쳐놓고 이 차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차는 시간이 골든타임이에요. 지금 이 시기를 놓쳐버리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는 거고, 어마무시하게 나오지 지금?
저게 뭐예요? 오이, 오이, 물이 왜 이렇게 색깔이.
물, 오일, 인터, 이거 인터쿨러잖아.
아.
그래 터보차저에서 흘러나온 배기가스나 이런 데서 머물러 있던 그 인터쿨러에 쌓여있던 오일하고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새까맣게 되는 거야. 응? 시동 걸어서 나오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가만히 놔둬야 된다고.
그냥 멈춰라.
그렇지. 아, 몰골 보이냐? 진짜 하, 심각했다 오늘. 심각했어 오늘 하루.
잘 나오는데요, 선생님? <laughs> 잘 나와요.
어? 잘 나와? 그래? 아, 십삼 일이거든요. 어제 저녁에 중부지방에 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쏟아질 거라고 분명 얘기 나왔었거든요. 근데 새벽부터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작업장이 곧 지대가 높아요. 지대가 높아서 물이 밑으로 내려가는 위치에 저희는 있어서 저희 넘치진 않는데, 이 인근 쪽에 지하도란 지하도 평지까지도 침수돼 버렸어요. 침수가 될 정도면 여러분들 짐작 오시죠? 비가 얼마만큼 한 번에 쏟아 부어야 이 도로가 물바다가 되겠어요. 어마무시하게 쏟아 부었어요. 단시간 동안. 근데 지금 현재 이 차량은 작업하는 시간이 어, 두 시, 세 시 거의 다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거의 세 시 정도 다 돼가요. 여지까지도 비가 내리고 있어요. 뉴스 예보가 있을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
필히 높은 지대에다 차를 세워놓으셔야 돼요. 항상 여러분들 가장 문제되는 게 뭔지 알아요? 실내 유입되는 거. 침수가 안 돼도 실내로 물이 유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경우냐? 나무 밑에 차량을 많이 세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이물질들이, 잔해들이 그 와이퍼 브러쉬 안에 구멍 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이런 부분들이 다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안으로 들어가서 이 차량이 와이퍼 브러쉬 쪽에 물이 떨어져 버리면은 좌우측 휀다 쪽에 구멍이 나 있어요. 물이 빠지게끔 배수구가. 그런데 안 빠지겠죠. 그러면 어디, 어디로 가겠어요? 저기 에어컨 쪽 바람하고 같이 이용하는 실외 공기를 빨아들이는 흡입구예요. 저 부분으로 넘쳐서 실내로 들어가요. 그래버리면 그때는 침수가 되지 않았지만 침수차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실내로 다 유입이 되기 때문에. 또 문제점은 썬루프까지도 와요. 썬루프 주변에 물라인이 있어요. 그 부분이 앞쪽으로 빠지죠. 그 부분도 이물질에 의해서 항상 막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썬루프로 타고 넘어서 이제 실내로 또 천장에서 뚝뚝 떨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지금 골든타임이라고 한 이유가 그래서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젝터는 동와셔를 바꿔서 껴주는 게 어차피 탈거했으니까 시동이 안 걸리고 침수되면 번호판 공개할 겁니다. 도로교통부에다가 침수차 등록번호로 올릴 거예요. 고객님한테 얘기하고. 음, 그렇게 해야 그 후자들이 문제가 안 생깁니다. 후자들이. 후자들이란 뭐냐면 다음 이제 사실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나중에 손해를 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이렇게 정비소에서 눈 가리고 아웅 그냥 이렇게 처리해버리면 다음 소비자들은 그 어느 정비소 때문에 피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시동 걸어봐. 이렇게 하나 살렸다. 응? 큰 돈 들어갈 거 살렸어. 엔진 괜찮아.
그럼 주행해도 괜찮은 거예요?
어, 쉬어야 돼.
근데 대표님, 그 인터쿨러, 인터쿨러 호스,
이제 BMW 너 물어보려는 거 뭔지 알아? 왜 들어갔냐 물어보려고 그러지?
예, 어디로 들어간지 궁금해서.
그지?
예.
인터쿨러가 밑에 쪽 방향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 빨아들일 때 흡기구가 밑에 쪽에 있어요. 그러다 보면 물이 빨리 올라와요. 그래서 저렇게 인터쿨러 라인에 물이 차게 되는 거예요. 반바상까지 올라왔을 경우에는 대부분이 빨려 들어와요.
맞아요. 차주님이 아까 문짝 아래까지 찼다 그랬거든요.
그렇지.
예.
거기까지 하게 되면 이 인터쿨러 라인하고 일치되거든요. 그 라인까지 가게 되면은 흡기에서 빨아요.
아.
우리 물 먹다가 팍 쳐버리잖아요. 이렇게.
예? 딱 쳐버리잖아요. 그러면 걸리잖아요. 그죠? 그거랑 똑같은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스패너 어때?
네. 다행이에요.
그지?
살아서.
이게 한 생명을 살린 거야, 이 자식아. 이게 긴급한 상황, 골든타임 알지? 비키세요! 비키세요!
어, 아까 차 안 밀려가지고 놀랬어요.
그래. 아, 이거 하면서 피도, 피도 났어, 지금.
아, 아, 아.
어. 나는 정비사다. <laughs> 자, 오늘 이게 일반인이었더라면 겁나서 막 시동을 계속 거셨을 거예요. 근데 일단 차주분 대처를 잘했어요. 첫 번째는. 이럴 때는 뭐다? 시동을 켜시면 안 된다, 무조건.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차량을 침수가 돼도 판매를 해야 되는데 판매를 못하는 경우 대부분 뭐 어떨까요? 차량 할부가 남아있거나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만약에 오천만 원짜리 차인데 할부가 남아있으면 폐차를 못 시켜요. 왜? 폐차 비용이 나오질 않거든, 얼마. 근데 폐차를 하려면 할부금을 갚아야만 폐차를 하잖아요. 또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못 고치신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고객님처럼 어 섰다? 시동 걸지 마. 이러면 이렇게 골든타임에 오시면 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침수차라고 볼 수는 없고 물을 빨아 당겨서 엔진이 멈춘 거다 라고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비가 기습적으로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딱 멈추면 시동 걸지 마시고 그냥 차에 내려서 외부로 나오십시오. 혹시라도 제어장치들이 죽게 되면 문을 못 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차 사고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꼭 물이 있다 하면 시동을 끄시고 외부로 나와서 레카를 부르시던가. 어차피 차량을 뒤로 빼려고 해도 못 빠질 겁니다. 차를 잠기면 잠기게 놔둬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 부분. 그래서 오늘 다행히도 저렴하게 잘 이렇게 수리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장마철 네, 안전운행 하시고요. 이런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